집 한 채 때문에 탈락? 이 차 소비쿠폰 충격 반전. 여러분, 진짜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. 육십칠 세 최 할아버지가 저한테 전화하셨는데,
야, 일 차 때 이십오만 원 받았는데 이 차도 당연히 받는 거 아니야?
그런데 알고 보니 할아버지가 집 한 채 가지고 계시잖아요. 이게 문제였어요. 지역가입자는 소득집값까지 건강보험료에 들어가거든요. 직장인 월급 이백만 원 보험료 십만 원, 은퇴자 소득 이백만 원 집보험료 십오만 원. 똑같은 소득인데 집 때문에 못 받을 수도 있어요. 더 충격적인 건 혼자 사는 할머니 이야기예요. 연금 팔십만 원 받으시는데 나는 소득 적으니까 당연히 받겠지 하셨어요. 그런데요, 일 인 가구는 기준이 더 까다로워요. 가구원 수가 적으니까 더 낮은 소득부터 상위 십 퍼센트에 들어가거든요. 할머니도 탈락 위험에 불안하셨어요. 그럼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? 삼 초 셀프 체크. 일 단계 건강보험료 확인, 이 단계 집값 확인, 과세표준 구억 이하 오케이. 삼 단계 맞벌이면 특별기준 적용. 중요한 날짜. 구월 십일 정부 발표. 구월 이십이일 신청 시작. 미리 준비하세요. 지금 당장 건강보험료 확인해보세요. 도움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. 더 자세한 내용은 긴 영상에서 가족들에게 공유해주세요.